오늘 말씀 잠언서 십사 장 십일 절. 잠언서 십사 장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악한 자는 망하겠고 정직한 자는 흥하리라. 여기서 악한 자는 망하고 정직한 자는 흥하리라. 정직, 거짓이 없고 욕심이 없는 거. 하늘은 정직한 자를 지켜주시고 행복하기를 원하면 정직하라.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사기치고 이러면 아무 도움이 있어요. 정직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정직해서. 정직이 재산이다. 정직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재산이다. 정직은 행복과 성공의 초석이다. 거짓말하는 사람, 대통령도 거짓말하고 장관, 국회의원, 부자들 거짓말하는 사람 많아요. 마지막 다 죽어, 병들어 죽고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요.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의 선진국이 되려면 대한민국이 정직한 나라가 돼야 돼요. 기업이 정직하고 회사 사장 회장이 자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거 이거 가지고 교회 세우고 전도하고 나라한테 봉사하는 기업이 정직해. 이 부자들이 돈 타고 거짓말해서 나중에 다 죽었고 그 재산 아들 딸 줘봐야 아들도 지옥 가. 정직하게 기업도 정치도 대통령, 장관, 국회의원 다 하나님 앞에 정직해. 언론, 신문, 기사도 이 세 가지만 우리 대한민국 정직하면 대한민국 독일처럼 덴마크처럼 선진국이 된다. 따라합다. 기업이 정직하고 정치가 정직하고 언론이 정직하면 우리 대한민국 선진국 기독국가 된다. 이 셋 중에서 기업, 정치, 언론 중에서 제일 나쁜 게 뭐냐? 정치하는 사람들 거짓말이 제일 많다네. 대통령이 거짓말 제일 많이 하고 사업가도 그렇고 언론이 그렇고 대통령이 가장 거짓말 많이 하는데 어떻게 대통령이 정직하느냐? 정직한 대통령이 되면 겸손하면 나라가 잘 된다.
그래서 이번에도 우리나라 대한민국 대통령 중에서 정직한 사람을 찍자. 정직한 사람이 대통령 돼야 나라가 잘 되는 거예요. 거짓말쟁이는 자꾸 나라를 망치는 거예요. 정직한 대통령을 뽑고, 두 번째는 모든 공무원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다 겸손한 사람, 이런 사람이 돼야 나라가 잘 되고. 지금 전 세계가 제일 정직한 지도자가 누구냐? 독일의 메르켈 총리. 독일이 정직하다. 미국보다 더 정직하다. 독일이 제일 정직해. 유럽, 아메리카, 아시아 전 지역에서, 전 지역에서, 전 세계가 가장 정직한 지도자가 누구냐? 메르켈 총리. 모든 전 세계 국민들이 독일이 제일 정직한 나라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좀 배워야 돼. 독일을 배워야 돼. 독일의 정치, 독일의 경제, 독일의 문화. 독일은 전부. 그래서 메르켈이 이제 앞으로 정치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경제를 어떻게 할 겁니까? 하나님 말씀. 문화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말씀. 질문만 하면 전부 다 가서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우리나라 국민의 구십 퍼센트, 국민들의 구십 퍼센트가 공무원들이 제일 거짓말 많다. 부패했다, 타락했다. 공무원들이 거짓말이 많다. 정직한, 정직한 민족, 정직한 나라가 하나님의 축복받는데, 여기 보니까 정직한 사람은 여섯 가지 축복을 받는다. 정직함은 첫째, 후손이, 자식들이, 아버지가 정직하고 어머니가 정직하고 자손들이, 후손들이 정직하다는, 대적을 다 쫓아낸다는, 인생이 기쁘다는 거예요. 뭘 하든지 흥하고 잘 된다는 거예요. 존귀하게 되고, 마지막에는 정직한 자는 기도가, 기도가 잘 된대. 거짓말쟁이 기도는 하나님 인정하는, 정직한 기도는 하나님 인정하시니까. 독일이 그렇지만 미국도 그렇대. 미국도 우리나라는, 미국은 법에 의해서 통치되는 나라 되고 싶다. 미국에는 정의, 하나님의 정의가 있었으면 좋겠다. 미국도 많이 요새는 많이 변해서 미국 민주주의도 좀 거기는 공산주의 사상이 많아. 지혜왕 솔로몬 악인은 망하겠고 정직한 사람은 흥하리라. 악한 사람은 망한다. 악한 사람 망한다. 성경 말씀도 보면 함이 바로가 망하고 물에 빠져 죽고, 고라가 땅이 갈려서 땅속에 빠져 죽고, 가룟 유다 자살하고, 압살롬도는 나무에 걸려 죽었고, 아합과 이세벨은 전쟁터에 죽어서 개들이 그 피를 핥았으며 이세벨은 시체가 개들한테 먹혔다. 왕들도 악하면 그래. 하만은 장대 만들어 놓고 자기가 그 달려서 죽고, 헤롯은 벌레 메고 죽고. 성경 말씀 보면 다 교만한 사람 다 심판했어요. 지금도 교만한 사람 부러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다 심판하십니다. 욥기서 삼십오 장 십이 절에 악인은 교만으로 말미암아 부르짖으나 대답하는 자 없고 헛된 것은 하나님이 돌아보지 아니하시리라. 이 교만한 사람, 하나님 앞에 버림당한 사람, 우리 주변에도 그런 사람 많아요. 대통령 죽고 죽이고 병들어 죽고 말은 안 하지만 신문에 안 났지만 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거예요. 시편 오 장 육 절에 거짓말하는 자들은 멸망시키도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는 싫어하시도다. 성경 말씀이 다 나오는 거예요. 악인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는 다 흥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라. 악인은 영원히 멸망하고 자식도 멸망하고 부모도 멸망하고 다 멸망하리라. 잠언서 이십구 장 십이 절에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하인들은 더 악하게 된다. 호세아 십 장 사 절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독초 같아. 대한민국 재판 절반은 독초야. 판사 거짓말, 검사 거짓말, 돈 받아먹고 거짓말한 재판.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구 절에 세상 끝에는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놓고, 천사가 의인과 악인을 갈라놓고 풀무불에 던져서 거기서 울며 이를 감이 있으리라. 대통령도 지옥 가고 장관, 국회의원, 부자들도 다 지옥 가서 풀무불에 떨어져서 이를 갈고 있으리라. 지도층들이 다 버림당하고.
사도행전 오 장 삼 절에 아나니아 삽비라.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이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을 감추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거짓말하는 자. 하나님 거짓말을 다 심판하시겠다. 목사들도 일찍 죽어요. 죽은 사람 많아. 거짓말하는 사람. 정직해. 장로도 마찬가지고 지도층들이 거짓말하면 악행이 자기한테 돌아온다. 심판이 자기한테. 이 영국의 아놀드 토인비 박사가 그랬어요. 악행의 열매는 멸망이다. 악한 사람은 말하는 것도 거짓말, 행동도 거짓말, 전부 다 거짓말하는 거. 다 마지막에는 다 멸망을 당한다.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그랬어요. 통치자가 통치하는 사람은 자기의 통치 권한을 정의와 공의에서 떠나면 없으면 그 사람은 가진 걸 다 잃어버리고 마지막에는 비참하게 된다. 법률 방송 뉴스를 보면 한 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일 년에 일만 명 공무원들이 감옥 간대. 공무원들이 감옥 간대. 대통령도 공무원이요. 장관 공무원, 국회의원도 공무원이요. 우리나라 대통령은 독일 대통령보다 두 배로 월급이 많아. 국회의원들이 삼백 명이 국회의원이야. 백만 해도 충분한데 국회의원들도 많이 가. 다 잡아 넣어야 되는데 안 넣어서 그렇지. 이은주 씨는 간호사 생활을 했어요. 믿지 않은 간호사 생활을 했는데 지멋대로 살았지. 간호사 생활하면서 불행하게 죽는 사람, 권사한 사람 많이 봤어요. 그래서 나하고 상관이 없겠지 그랬는데 첫째 아이를 낳고 나서 산후 우울증에 걸렸어. 두 번째 또 애를 낳았어. 두 번째가 죽었어. 아이가 질식사했어. 두 번째 애를 낳고 질식사니까 애 때문에 자기가 자살, 자살 충동. 남편하고 멀어지고 둘째가 죽으니까 자기도 죽으라고 죽고 싶은 마음이 생겼대. 마침 자기 여동생이 나 있었는데 여동생이 와서 그랬대요. 기도원에 가요. 기도원에 가요. 기도원에 가요.
그래, 네가 가자니까 내가 기도원에 가지. 기도원 가는데 그 기도원에서 목사님 설교를 하는데 성경 말씀대로 살아야 행복하지, 성경 말씀으로 살지 않으면 불행해진다, 그런 얘기했대. 성경을 읽으시오. 성경, 성경만 읽으세요. 성경을 보니까 아, 천국도 있고 지옥도 있고. 근데 자기 둘째가 죄를 지은 거 없이 죄도 안 짓고 그냥 죽었으니까 아, 둘째가 천국 갔나 보다 그랬대. 죄 짓고 죽으면 지옥 가는데 죄 짓지 않고 그냥 죄 없이 죽었으니까 천국 갔겠다. 그러면서 아우, 둘째를 보면 나도 천국 가야지. 둘째를 보고 싶어서 둘째 아이가 천국에 있으면 나도 천국 가야지, 그렇게 생각했대. 그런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 둘째 아이 천국에서 만나서 나도 천국 가게 하옵소서. 그들이 마음에 그 애 때문에 슬픔과 고통이 있고 우울증이 있었는데 그렇게 기도하니까 마음속에 우울증이 싹 사라진다. 기쁨을 느끼고 기도원에서 칠 일 동안 금식기도 했대요. 하나님, 나도 죽겠다는 생각하지 말고 살게 하고 행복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데 칠 일 됐는데 갑자기 몸이 막 뜨거워지고 온몸이 뜨거워지고 막 몸이 막 떨리는 게 싹 없어지고 우울증도 없어지고 자살 충동 없어지고 하나님께서 자기 마음 기쁨을 주더래요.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는 우울증에 시달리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내가 낙심하지 말고 자살하는 마음 갖지 말고 하나님께 충성하게 하옵소서. 그래가지고 그 자기 집에서 제일 가까운 게, 큰 교회도 아니고 작은 교회도 아니고 자기 집에서 제일 가까운 게 다니면서 거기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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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일주일 동안 기도했다 병이 낫고 건강했으니 이제 남은 인생 사람들에게 간언으로서 착한 일, 좋은 일 많이 하게 하옵소서. 악한 자는 망하고 정직한 자는 흥하리라. 교만하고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면 마귀 귀신이 들어가서 분해하게 만들고 더 슬프게 만들고 자살하게 만들지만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정직하게 살면 하나님께서 정직한 사람은 흥하리라. 따라붙다 흥하리라. 말씀으로 사는 사람, 올바로 사는 사람, 거짓말을 하지 않는 사람 번영하리라, 번성하리라, 잘되리라. 욥도 고난을 당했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섬겨서 갑절의 축복을 받았고, 사무엘은 뇌물을 받지 않은 지도자가 됐어요. 지도자. 다윗은 이스라엘 왕이 되고 여호사밧은 정직해서 부귀와 영광이 넘쳐났고, 이 성경에 나타난 인물 중에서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정직하면 흥하리라. 신명기 육 장 십팔 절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하나님 앞에서, 사람 속이지 말고 사람 앞에서는 거룩한 척하지만 하나님은 다 알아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내 원수를 쫓아내고 아름다운 땅을 주시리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언제나 하나님 앞에 정직하라. 열왕기하 십팔 장 삼 절에 히스기야는 여호와 함께 하시며 여호와가 함께 하시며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교회 가도 기도원 가도 어디 가서 뭘 하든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겠더라. 욥기서 팔 장 육 절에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겠고, 정직하면 십일조 도둑질하지 말아요. 감사하세요. 기뻐하세요. 충성하세요. 예배 자주 드리고 시간 뭔가 마음과 다 이거 하나님께 바쳐야지. 하나님께서 잘했다고 칭찬받아야지. 지가 하고 싶어도 지 멋대로 하면 하나님 앞에 인정 축복 못 받는 거예요. 정직하면 너를 돌보시고 너를 편안하게 하실 것이다. 이 사람이 여러분 마음이 편안해요? 불안해요? 걱정이 돼요? 평강을 주시죠. 시편 백십이 편 일 절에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계명을 크게 지키는 자는 복이 있도다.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후손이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 길에 있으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으리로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고, 시간도 하나님 것, 재물도 하나님 것, 내가 재능도 하나님 것, 다 하나님 것. 자꾸 병원에 가지 말고 기도원에 가세요. 놀러 다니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산에 가고 산에 가서 떨어졌. 그냥 정신만 차리고 산에 갔는데 산에서 미끄러지고 떨어졌대. 겁이 덜컥 나. 야, 이러다 내가 죽겠구나. 이제는 산에 산에 계속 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에? 기도해야지. 왜 자꾸 산에 가요? 바닷가, 낚시, 강 빠져 죽어. 비행기도 될 수 있으면 타지 말아야 돼. 비행기도 앞으로 자꾸 나가야지. 못 가면 비행기 떨어져요. 배도 마찬가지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잠언서 십일 장 십일 절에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을 진흥하고, 이 성읍, 이 사람들이 사람들이 서울 시민, 성읍, 국민들이 정직해야 돼요. 진흥하고 악한 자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리라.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하고 믿는 사람이 점점 많아져야 돼요. 천만, 이천만, 삼천만, 오천만. 대한민국 하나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 많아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마귀 귀신 다 물러가고 성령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직한 사람이 행복하다. 겸손하고 하나님께 충성하고. 우리 대한민국은 우리 대한민국은 거짓말 공화국. 주간 조선에 대한민국은 거짓말 공화국. 거짓말하는 사람 많대요. 절반이 거짓말이에요. 대통령, 장관, 국회의원, 판사, 검사, 거짓말하는 사람이 절반 이상이나 다 거짓말이에요. 사기범죄에서 오이시디 국가에서 제일 거짓말 많은 나라가 대한민국이래요. 얼마나 교만해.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 하나님 앞에 감사해. 일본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육이오 전쟁 해방되게 하시고, 이 몽골이란 나라가 몽골 제국, 징기스칸 세계 최고 동양 서양인데 지금 몽골이란 나라가 가난하고 아주 고생을 많이 해요. 무슨 죄냐? 첫째, 몽골은 종교를 잘못 선택하고 불교를 선택해요. 몽골가 불교 때문에 고생하고 가난하고. 두 번째는 스탈린 공산당, 공산당 국가, 공산당 국가 되고 불교 국가 되니까 몽골이 후진국이 됐다. 하나님 나라 돼야 돼요. 기독교 국가는 잘 삽니다. 하나님 있는 나라, 영국, 프랑스, 독일, 덴마크, 스위스, 스웨덴, 미국, 카나다, 호주 다 기독교 잘 믿는 나라는 잘 살아요. 왜 우리나라가 자꾸 이렇게 방탕 타락하고 죄가 많은지. 대한민국이 승리하려면, 우리나라가 잘 살려면 정직한 사람 많아야 돼. 근데 그 정직은 하나님 앞에 정직이지 거짓말 정직이 아니야. 미국의 펜이라는 기업가가 정육점을 시작했대. 아, 나도 잘 되지. 하나님 나도 잘 되게 하시고 잘 살고 좋은 일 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처음 사업으로 정육점을 했는데 고기를 가지고 호텔 식당에다 갖다 주는데 호텔에서나 식당에 그럴 때, 여보시오, 당신이 우리 주 사업을 하고 같이 하려면 뇌물을 줘야지. 뇌물! 아, 갑자기 막 뇌물 갖다 준 사람은 거래가 되는데 자기는 뇌물 줄 줄 몰라. 하나님 계시는데 내가 왜 뇌물을 줘? 그래서 뇌물을 드려야 당신 물건을 많이 팔아주지, 뇌물 없으면 못 팔아줘. 따라붙다. 뇌물. 대통령도 뇌물, 장관 뇌물, 검사 판사 뇌물, 장군들 뇌물. 이 뇌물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호텔 주문을 못했어요. 자꾸 뇌물을 가져오라니까. 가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자기 사업이 문을 닫았습니다. 하나님, 자꾸 뇌물을 달라는데 호텔도 뇌물, 가게도 뇌물, 자꾸 뇌물을 하는데 나 고기 가지고 못하겠어요. 하나님, 난 이제 정직하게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정직하게 살기 원합니다. 그러고 나서는 그가 뭐 했냐? 다시 사업을 하는데 생필품, 꼭 필요한 물건을 사다가 주고 죽었는데 좋은 물건을 사다가 정직하게 파니까, 아, 사람들이 막 자기 가게 오면 물건이 좋은 물건이 가격이 싸니까 막 몰리기 시작하는데 자기는 사업의 목표가 정직이래. 정직, 정직한 번창해서 점포가 점점 늘어나서 정직한 점포, 가격도 정직하고 물리적 천 개, 이천 개, 백화점 왕, 페니는 백화점 왕. 하나님 앞에 정직하니까 하나님께 축복하셔서 자기 회사 물건 차린 것마다 사람들이 많이 와서 백화점 왕이 됐다는 거예요. 정직하세요. 기도하세요. 하나님 인정받으세요. 기도하세요. 내가 가진 건 다 하나님 거예요. 시간도 하나님 거, 건강도 하나님 거, 재물도 하나님 거. 이 통장에 돈 넣는 사람들이 축복을 못 받아. 통장 거 다 하나님께 바쳐요. 바치면 또 주시고, 바치면 또 주시고, 일억 드리고, 십억 드리고, 백억 드리고, 천억 드리고, 일조 드리고, 자꾸 돈 가지고 십일조도 안 드리고 거짓말하면서 자꾸 훔치니까 하나님보다 돈이 더 좋아. 돈이 더 좋아. 바치는 것보다 꿈치는 게 더 좋아. 그런 사람은 축복을 못 받아요. 하나님께 드리면 또 주시고, 드리면 또 주시고, 자꾸 주시고. 여러분, 그 물 푸는 거 있죠. 물 푸는 거. 물 또 나오면 또 나오고 또 나오면 또 오고. 내가 자꾸 꿈치고 숨기고 도둑질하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면, 바치면 또 주시고 또 주시고. 부자 되세요. 성공하세요. 행복하세요. 능력 받으세요. 박향희 씨라고 마지막 간증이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안 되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뭘 이렇게 보여주네요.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김, 김이 보이더래요. 김이. 그래서 하나님, 내가 김을 사서 잘 해서 팔게 하옵소서. 그래서 정직하게 천년김이라고 사다가 정직하게 싹 주니까 자기 김이 맛있다고 좋다고 주문이 막 들어와요. 한백식품 김, 대형마트마다 전부 자기 김을 준 거예요. 가짜가 아니고 정직하게, 가격도 좋고 정직하게. 대형마트마다 자기가 김을 갖다가 갖다 주고 전통 김을 수출하면서 직원이 오십 명, 연매출 백억, 물질로 정직하고 물건으로 정직하고, 정직하니까 그 백억, 백억, 백억. 하나님이야 백억으로 감사하게 하시고 충성하게 하시고 전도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업이 망하고 어려워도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면 백억, 천억, 일조 잘 되는 역사가 이루어질 걸로 믿습니다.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정직하게 하시고 십일조가 정직하고 기도가 정직하고 믿음이 정직하고 하나님께 충성해서 축복받게 해 주시옵소서. 전도하게 하옵소서. 다 같이 손 들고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